야, 이게 왼발, 오른발, 왼발 해서 감정을 실어서 가는 게 이게 안 되나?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그러니까 그 감정을 실낸다는 좋은데 뭐 어떤 감정인지 얘기를 해주시면
해보자. 해봐야 빠르고.
해볼까요?
많이 해봤는데.
제 느낌대로 그냥 할게요, 일단. 네.
다시 해보자.
갈까요?
가. 자. 레디.
네.
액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느낌을 여기 와서 한번 봐봐.
네. 네, 제가 액션 할까요? 네.
잘 봐.
네. 레디, 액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
그러니까 형 발에 지금 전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그지, 느끼는 건 나니까 느껴지지 않지.
네. 아,
뭐 다시 한번 봐볼까? 난 계속 할 수 있어.
네, 한 번만 다시 볼게요. 네, 레디, 액션.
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
그러니까 형 걸음이랑 제 걸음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다르거든 이게?
네, 네.
미세하게 다른데 잘 안 보이지?
제가 더 자세히 볼게요. 네, 해보세요.
그래.
네, 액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그럼 차라리 제가 옆에 갈 테니까 저한테 그 템포를 알려주세요.
그래. 알려줄게, 알려줄게.
네.
빨리 와, 빨리 와. 자, 살짝, 살짝, 살짝 들어.
네. 네, 해볼까요?
여기서. 자, 많이 해봤잖아, 알잖아, 그지?
네.
죽느냐, 그거야.
죽느냐? 네. 네.
간다.
갈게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것이.
이런 느낌?
그래.
네.
자, 간다.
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 괜찮아요? 네.
자, 돌아서, 돌아서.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저기로 한번 쭉 가보자.
네, 다시.
이게 좋다.
좋아. 자, 여기서 계속 걸어가는 거야.
네.
어?
네.
쭉 가면 돼.
네, 가시죠.
계속 계속 해보자. 어.
네.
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죽느냐 사느냐 문제로다.
계속 계속. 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뭔지 알았지?
네.
어, 좋아 좋아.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어, 계속 가. 계속. 어, 지금 너무 좋아. 어, 계속. 어, 계속 말하면서 가야지. 어, 쭉쭉. 계속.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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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쭉쭉. 계속 쭉쭉 가. 어, 그렇지. 좋다 민혁아. 쭉쭉. 계속. 제일 좋아. 아주 좋아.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아 민혁아. 어, 계속 가. 계속 가자. 어, 계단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민혁아. 좋아. 좋다. 어. 좋아.